게임이 오 배속으로 돌아가니 기분이 참 기모찌하군요. 오늘은 이라크 코큰 아저씨를 플레이하는 유저도 있군요. 무슨 이유에서인지 중국 공산당 유저 이탈리아한테 무기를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폴란드는 기병 공격력과 방어력을 십오 퍼센트 올려주는 말박이 아저씨가 되었군요. 생긴 것도 뭔가 말처럼 생겨서 호감상입니다. 소련은 뜻밖에도 스탈린 루트가 아닌 부하린 소련으로 가려는 모양입니다. 김정은 이라는 닉네임을 가진 중국 공산당 유저는 오늘도 단독으로 중화 통일을 하기 시작하는군요. 전에도 중국 공산당 유저가 김정은이었던 것 같은데 기분 탓이겠죠. 일본 유저는 자리를 비웠는지 연구도 안하고 꽤 게으르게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서북 군벌을 잡아먹고 중국과 몸집을 비슷하게 키운 중국 공산당 유저. 한편 독일은 스페인 내전에 만슈타인 기갑 사사단을 의용군으로 보내고 스페인 유저를 지원해 주는 것 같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소련에게서 세력 창설 초대장이 왔는데 부하린과 히틀러의 두근두근 문예부라는 정신나간 세력을 만들려고 하고 있군요. 독일은 아무래도 거절한 것 같지만 말입니다. 그 외에도 많은 국가들이 독일 세력에 붙길 원하지만 쿨가이 독일은 하나같이 무시하고 있군요. 그러거나 말거나 소련은 예정대로 핀란드를 침공합니다. 한편 스위스를 침공하는 이탈리아 유저, 스위스를 산에서 내리기 위해 일부러 병력을 뒤로 빼버렸군요. 못 보던 사이 독일 결국 소련과 손을 잡은 것 같습니다. 그것도 세력 이름이 국가사회주의와 인민사회주의 동맹이라는 이름하여 사회주의 동맹이군요. 일본 유저 중국에 선전 보고하자마자 바로 반자이 돌격을 실행합니다. 그런데 중점도 안 찍고 있고 일본 유저 왠지 느낌이 쎄하군요. 독일 유저 오늘은 평범하게 가나 했더니 오늘도 한결같은 이름을 짓는군요. 소련은 독일과 의견이 잘 안 맞았는지 독일과 동맹을 일 년도 안 돼서 터뜨리고 독자적인 세력을 만듭니다. 독일도 소련과 결별을 선택하고 독자적인 세력을 창설해내는군요. 헝가리와 터키 그리고 이라크라는 쩌리 삼국을 세력에 초대했군요. 체코 유저는 아무런 대가 없이 주덴텐란드를 바치며 독일몽을 꿈꾸고 있군요. 그리고 어쩐지 프랑스가 독일의 독립을 보장해주면서 프랑스도 독일몽을 꿈꾸는 게 아닌가 의심해봅니다. 일본은 상륙은 포기하고 여전히 반자이 돌격만 하면서 사실상 조진 게 아닌가 싶습니다. 무난히 막을 것 같으니 중국 공산당 유저는 신강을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어째서인지 신강을 국공합작에 초대하는 중국 유저, 오 이런 맙소사. 중국 유저가 중국 공산당을 배신하고 공산당을 토벌하기 시작했습니다.
중국에는 병력을 하나도 깔지 않았던 중국 공산당은 순식간에 밀리기 시작하는군요.
그 미안하게 됐소 중공형. 세상은 냉정한 법이야.
다음에 만나면 넌 내가 찢어 죽인다.
그렇게 신강을 밀고 있던 중국 공산당 유저는 중국의 배신으로 항복당하고 맙니다. 역시 중국은 어느 곳이든 믿으면 안 되겠군요. 독일을 중심으로 추축 세력은 어느새 유럽에서 크게 세력을 넓혔군요. 한편 공산국가가 된 프랑스 유저 내전이 일어나고야 말았습니다. 반란 세력은 너무나도 작아서 금방 끝날 것처럼 보이는데 이럴 수가. 독일 유저가 반란을 일으킨 프랑스를 추축에 초대하면서 프랑스 내전에 개입하기 시작합니다. 비어있는 마지노선을 뚫고 단번에 프랑스 안쪽으로 진입해 들어가는 독일군들. 독일이 개입하자 프랑스 유저는 연합국에 가입하고 영국이 참전하면서 갑작스럽게 세계대전이 일어나고야 맙니다. 갑작스러운 독일군의 개입에 급하게 전선을 까는 프랑스군. 프랑스군 아무래도 주옥된 것 같습니다. 게다가 이탈리아도 추축에 가입하고 프랑스를 치기 시작하면서 프랑스는 상당수 영토를 내주고 싸우게 되었습니다. 영국은 프랑스를 도와주기 위해 도버 해협을 건너서 프랑스를 도와주기 시작합니다. 세계대전이 일어나자 저 멀리 동부유럽의 추축국 유저들도 병력을 파견해주는군요. 프랑스는 어떻게든 막고 있으나 불리해 보이는 형국입니다. 마지노선이 뚫린 게 아무래도 큰 것 같네요. 그 와중에 소련에서는 스탈린이 암살당하고 베리아가 실권을 장악해버렸네요. 이제 천구백삼십칠 년 구월이지만 세계는 그야말로 혼란 그 자체군요. 아프리카는 서로 안치기로 약속이라도 한 건지 아프리카 전선은 양국 모두 텅텅 비워뒀네요. 한편 연합국에 가입한 스웨덴이 덴마크를 먹었지만 독일몽을 꿈꾸던 체코군이 대신 막아주고 있군요. 프랑스 전선이 계속 대치 중일 때 내전을 끝낸 스페인이 추축에 가입하면서 프랑스에 통수를 쳐버립니다. 프랑스 유저 차마 스페인이 참전할 거라 생각 못한 건지 스페인에는 병력을 깔지 않았군요. 스페인 유저는 이로 인해 프랑스에 거의 무혈입성하다시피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스페인 합류에 힘입어서 총공세를 시작한 추축군은 파리를 함락시켜 버립니다. 프랑스가 사실상 항복이 확실해지자 미국도 더 이상 지켜보지만 않고 연합국에 가입하는군요. 하지만 그래봤자 이미 늦은 것 같습니다. 프랑스가 항복해버렸습니다. 그리고 문제는 프랑스 내 주둔 중인 영국군이 프랑스에 갇혀버렸다는 소식입니다. 영국군들 아무래도 주옥된 것 같습니다. 추축군들은 이들이 영국으로 돌아가는 걸 철저하게 봉쇄하면서 말려 죽이기 시작하는군요. 아니나 다를까 영국군들 프랑스에서 빠져나가는데 실패하고 추축군한테 포위당해 실시간으로 전멸당해가고 있습니다.
한편 포르투갈이 연합국에 가입하면서 추축과 전쟁을 벌이게 되었지만 스페인이 사전 방어를 잘해둬서 큰 의미는 없을 것 같군요. 그나마 스웨덴이 덴마크를 지키던 체코를 뚫고 독일 본토를 직접적으로 공격하게 되었습니다만 추축군은 프랑스를 조지고 남은 병력을 우회시켜서 충분히 막고도 남을 것 같네요. 이거이거 유럽은 벌써 추축국으로 하나로 묶인 것만 같습니다만 천구백삼십칠 년에 벌써 유럽이 하나로 통일돼가는 것 같습니다. 어쩐지 독일군 영국군 십오 사단을 잡지 않고 내버려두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못 본 모양입니다. 뒤늦게 발견해서 공격하는 추축군, 영국군도 뒤늦게 보고 병력을 빼려고 하지만 늦은 것 같네요. 결국 영국군은 빤스런 못하고 포위당한 채 전멸당합니다. 베네룩스 연방이 연합국에 가입한 채 추축한테 대항하지만 역부족이었고 추축에 가입한 이라크는 떡상을 하게 되는군요. 한편 소련에서는 스탈린을 암살하고 권력을 잡은 베리아가 이번엔 군에 체포되었다고 합니다. 그러고 부하린이 소련의 권력을 장악하게 되었군요. 빨갱이 새끼들, 권력 다툼은 정도가 없군요. 연합국에 가입했던 미국은 갑자기 뭔 바람이 불었는지 연합국을 탈퇴하고 소련에 붙어버립니다. 아, 멕시코도 함께 말이죠. 아무래도 미국은 영국 수중에 있는 캐나다를 먹고 싶은 것 같습니다. 연합국 단합이 이 지하고라리니 추축이 이길 것 같습니다. 영국군이 독일 본토로 상륙을 시도하지만 저 정도는 턱없이 부족해 보이는군요. 그 사이 연합국에 가입한 스웨덴은 독일 전차에 짓밟히고 마는군요. 프랑스를 먹은 추축군 이제 바다 건너서 영국 본토를 직접 상륙하기로 합니다. 영국 해군은 대체 뭘 하고 있길래 제해권을 내준 건가 싶더니 오, 이런 코민테른에 가입한 미해군이 영국 해군을 갈아버린 게 아닙니까? 그 덕에 추축군은 자유롭게 영국을 노릴 수 있게 되었군요. 일 차 상륙전에 실패하고 이 차 상륙을 시도하는 추축군. 하지만 이 차 상륙도 조조진 건 독일이었습니다. 밑에는 도저히 못 뚫으니까 위를 노리기 시작하는 독일군. 위를 노린 삼 차 상륙전은 꽤 성공적인 것 같아 보입니다. 영국군도 늦게 본 건지 대응이 좀 느린 것 같고 말이죠. 그렇게 독일군은 이대로 영국 본토로 뻗어가기는 개뿔 이번에도 막히고 말았습니다. 육십사 단이 영국에서 떼죽음 당할 뻔한 건 간신히 피했네요. 살아남은 독일군은 빤스런해서 본토로 돌아가고 맙니다. 영국 상륙은 아무래도 실패로 끝나자 추축군은 이제 동쪽 소련을 향해 선전포고를 날립니다. 폴란드군 사단도 전차로 채울 만큼 단단하게 무장했군요. 아무래도 폴란드는 탱크를 현대의 말로 생각하나 봅니다. 동쪽으로 밀고 가는 추축군이지만 소련도 꽤 만만치 않은 모양이군요. 자신만만히 들어가는 추축군이었지만 조져지는 건 추축군이었던 모양입니다.
아무래도 소련을 뚫기는 쉽지 않아 보이네요. 한편 중국은 일본을 반도에서 완전히 내쫓아버리고 일본 본토마저 노리기 시작합니다. 일본 유저가 한참 전에 나가버려서 쉽게 상륙한 거겠지만 그래도 높게 평가할 만한 일이군요. 결국 도쿄마저 함락되어버리고 일본은 중국에게 항복해버리고 맙니다. 이윽고 유럽에서는 이 차 세계대전이 한참인 가운데 중국은 놀랍게도 소련과 동맹을 맺어서 이 차 세계대전에 발을 들이고 맙니다. 추축국 입장에서는 소련 하나 먹기도 힘든데 중국까지 참전하니 혈압이 오를 것 같군요. 게다가 중국의 백만 대군이 소련을 돕기 위해 서쪽으로 향하기 시작하는군요. 아무래도 소련을 먹기에도 굉장히 힘들 것 같네요. 중국이 추축국에 가입해서 소련을 공격했다면 모를까. 중국이 소련과 한편을 먹고 추축국과 싸우게 되었으니 전쟁이 길어질 것 같습니다. 그렇게 중국이 참전하고 도저히 끝이 날 것 같지 않아 게임은 여기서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히 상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